안녕하십니까. 김주연입니다. 아산경찰서는 특수강도 혐의로 수사 중인 A씨로부터 은행 빚 오백만 원을 갚기 위해 범행을 결심했다는 자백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은행 대출 후 오백만 원을 갚지 못해 지속적인 독촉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범행 일주일 전 두 차례에 걸쳐 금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이후 영업이 끝난 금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손님을 가장해 새마을금고에 들어가 흉기를 꺼내 여직원 두 명을 위협해 제압하고 나머지 남성 한 명의 손을 케이블 타이로 결박하게 했습니다. A씨는 현금 일억 천오십만 원을 가방에 담은 뒤 직원들을 금고에 가두고 남자 직원의 승용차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등을 통해 A씨의 동선을 확인하고 검거했습니다. 검거 당시 A씨의 차량에서 일억 오십만 원이 발견됐고 나머지 훔친 돈도 모두 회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범행 일체에 관한 피의자의 자백을 받았고 관련 증거도 확보했다. 또 다른 범행 동기 등에 대해 계속 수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